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치한홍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겨울 내내 좀 많이 게으러졌던 것도 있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렇게 촬영을 늦게 하게 됐네요. 제가 이렇게 보면 러닝을 시작한 지는 이제 1년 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산 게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려고 저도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이제 여러분들께 한번 이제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러닝은 돈이 안 든다. 돈이 안 드는 것 같기도 한데 또 막상 하면은 또 이제 장비빨 이런 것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저것 좀 많이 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러닝은 정말 돈이 안 들지, 일단 오늘은 러닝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제 딱 러닝을 해야겠다고 마음 먹은 지가 딱 보면은 2023년 한 10월 정도? 한 9월, 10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한번 러닝이란 걸 좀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혼자 한강공원 가서 이제 뛰고 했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이제 샀던, 사지도 않았죠. 제가 갖고 있던 신발 중에 바로 이거 베이퍼맥스. 이거를 제가 이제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었을 때 제가 가지고 있던 것 중에 제일 cushioning이 좋은 신발이지 않았나 생각이 돼서 이거를 신고 일단 러닝을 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에 이거 신고 이제 5km, 10km 이렇게 뛰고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일단은 다른 걸 경험해보지 않아서 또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게 정말, 아, 역시 베이퍼맥스가 쿠션이 좋구나, 역시 러닝할 때 발이 안 아프구나 하면서 그때 이제 흔히 말하는 리어풋으로 정말 열심히 뛰었는데 정말 만족했던 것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러닝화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다가 이제 처음으로 산 게 바로 이 서코니 엔돌핀 스피드 3였습니다. 이게 정말 그때 처음 러닝화를 산다고 해서 정말 많이 서칭을 하고 알아보기도 하고 이제 하면서, 처음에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약간 나이키 약간 빠거든요. 나이키 빠인데 서코니라는 거는 이제 러닝을 접하지 않았던 입장에서 딱 보면 서코니? 서코니 이상한데? 서코니 왜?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약간 조금 그런 거 있잖아요. 왠지 저 같은 이제 러닝의 문외한들 같은 경우도 뭐 호카도 그렇고 서코니도 그렇고 그런 거 일단 제껴두고 나이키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약간 고민이 있었는데 뭐 여러 유튜버 분들도 그렇고 정말 극찬하던 신발이었거든요. 이게 전천후 신발이다 하면서 해서 딱 이거를 샀습니다. 구매를 해서 딱 받고 나서 아, 정말 이게 러닝화구나, 아, 정말 발이 편하구나, 가볍구나, 뭐 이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러닝을 조금씩 이제 거리도 늘어가고 이제 하면서 레이싱화를 지금 당연히 그때는 뭐 10km도 겨우 뛸 시절이었으니까 그래서 뭐 당장은 필요 없지만 그래도 내가 이거를 하나 사둔 다음에 동기부여를 삼아서 이제 계속 보면서 목표를 삼고 이제 열심히 해서 실력이 되면 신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 베이퍼플라이 3 이거였어요. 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알파플라이 2가 나왔을 시절이었는데 이것도 뭐 구할 수는 없었는데 뭐 운 좋게 겨우 구해서 이거를 하나 일단 사뒀어요. 사두고 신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베이퍼플라이 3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몸무게도 좀 많이 가볍고 그런 분들한테 좀 맞는 것 같고, 확실히 이 발목 쪽 이슈가 있어서 좀 트레이닝이 제대로 안 됐다고 하면 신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겁먹고 일단은 신지를 않았어요. 않고 이제 고이 모셔준 다음에 내가 이제 열심히 달리기를 하면서 이제 실력이 되면 저거를 신어서 멋있게 뛰어봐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단은 쟁여두고 있다가 처음으로 이제 10K를 한번 대회를 나갔었고, 버닝런이라는 대회를 나갔었고, 그 다음에 그 다다음 주엔가에 진짜 겁도 없이 그 서울신문 하프마라톤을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약간 서울신문 하프마라톤이 서하마인 줄 알고 <laughs> 신청을 했다가, 네, 일단 그래도 한번 하프마라톤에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그때 딱 이거를 신고 갔습니다. 신고 갔는데 뭐 당연히 실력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와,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뭐 연습 때 다 합쳐서 한 30km도 안 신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하프마라톤 한번 뛰고 해서 한 50km 정도 뛴 것 같은데, 지금 밑창이 뭐 이런 거 닳지는 않았는데 약간 뭐 터졌다고 그래야 되나? 그때 제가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약간 조금 살이 좀 올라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거는 가벼우신 분들한테 좀 맞지 않나 라고 해서 일단 그때 이후로 또 지금까지도 좋기는 한데 뭔가 잘 못 신겠는 그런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서코니 엔돌핀 스피드 3로 열심히 이제 조깅하고 연습 열심히 하면서 그렇게 지내다가 좀 푹신푹신한 정말 그런 신발을 하나 원해서 알아봤던 것 중에 바로 이 제품 나이키 인빈서블 3인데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구입을 하게 됐어요. 뭐 정가는 뭐 20만 9천원인가? 아무튼 그런데 뭐 나이키 세일할 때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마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만족을 하면서 일단 신었는데, 뭐랄까요, 그 러닝 할 때보다는 뭔가 좀 그냥 일상화에서 신을 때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약간 그런 느낌? 러닝 할 때는 탄성이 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뭔가 좀 편하다? 편하다. 그러니까 굉장히 장점을 크게 느껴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러닝을 하고 걸어갈 때 아니면은 이제 돌아갈 때 그때 보면 발이 굉장히 편하다는 걸 그때 딱 느끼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cushioning이 좀 딱 느껴질 때가 되게 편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뭔가 이거는 일상화로 약간 신게 되는 것 같아요. 뭐 마라톤 대회 하러 갈 때나 그럴 때 이제 가는 길에 신고 가는 용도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그런 쪽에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되게 발이 편하고 푹신푹신하고 이런 건 정말 cushioning이 정말 이 나이키 줌엑스를 정말 제대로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신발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이 제품이 발매를 합니다. 짠! 네, 바로 슈퍼블라스트 2 파리인데요. 이 제품이 이제 처음에 발매를 했죠. 아식스에서 그때 뭐 쿠폰도 쓰고 해서 정가가 24만 9천원인데 뭐 아마 적립금까지 해서 아마 19만 얼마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때는 약간 이런 회색 운동화, 회색 러닝화에 대해서 약간 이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강했었는데 정말 사놓고 보니까 너무너무 이쁘고 지금도 정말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정말 아끼는 신발이고 일단 정말 신었을 때 너무 편한 거예요.
뭐라고 할까요? 푹신푹신은 아니고 뭔가 쫀득쫀득? 쫀득쫀득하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딱 느꼈어요. 뭐 탄성 뭐 이런 것도 뭐 좋다고 생각이 되지만 뛰었을 때 정말 좀 더 달리고 싶은 느낌이 좀 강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먼 거리를 뛰게 하고 싶게끔 만드는 그런 신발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면서 신고 있다가 하나를 더 사고 싶었었는데 뭐 resell 때문에 못 사고 있다가 이제 미국 직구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서 짠! 네, 바로 이 컬러인데요. 이 블랙 컬러가 아마 미국에서 처음 발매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 딱 보고 아, 검은색 러닝화도 한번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직구로 도전을 했는데 뭐 구매를 했습니다. 확실히 한국보다는 조금 비쌌는데 뭐 당연히 한국은 아직까지도 이 블랙 컬러는 발매를 안 했어요. 그래서 뭐 직구 하려고 하면은 아마 미국에서만 직구를 할 수 있을 텐데, 네, 일단 만족을 하면서 이쁘죠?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하고 이제 제가 10월에 일본 여행을 한번 갔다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가면서 이제 슈퍼블라스트가 또 혹시 있으면 구매를 한번 해둘까라고 했는데 운 좋게 정말 이 컬러를 딱 제 사이즈, 제가 275 신는데 이 사이즈가 딱 하나 딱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운 좋게 이것도 하나 구매를 해서 tax free까지 하게 되면은 20만원 정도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슈퍼블라스트는 이렇게 세 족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레이싱화보다 오히려 이런 그 슈퍼 트레이너 이렇게 연습 때 많이 신을 신발이 오히려 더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돌아가면서 신고는 있는데 너무 만족을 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슈퍼블라스트 2가 이제 지금 녹화일 기준으로 내일 모레쯤에 다시 발매한다고 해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제 여러분들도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렇게 되길 바라야죠. 지금 이제 너무 구매하기가 어렵다가 요즘에 슬슬 아식스가 좀 물량을 좀 푸는 것 같아요. 이번에 메타스피드 스카이 뭐 엣지도 그렇고 민트 컬러 보니까 물량이 지금 굉장히 많이 풀었더라고요. 네, 곧 그렇게 돼서 이제 뭐 원하는 러닝화 좀 마음껏 신어보고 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아직은 그게 아니고 이제 reseller들이 좀 많이 붙어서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좀 그거는 좀 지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대망의 레이싱화가 남았는데요. 이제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고, 뭐 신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뭐 요즘에는 아마 신어보시려고 하면은 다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시니까 좀 나아졌을 것 같은데, 바로 네, 보이세요 여러분? <laughs> 알파플라이를 이제 구매를 해야겠는데 그때 정말 너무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공홈 들어가서 구매를 할 때 뭐 칼같이 눌렀는데 다 실패를 하고 했었다가 처음에 이 컬러가 발매됐었는데 정말 너무너무 구매를 하고 싶었었는데 와, 진짜 못 구했었어요. 못 구하다가 작년 11월, 10월 이쯤에 한번 다시 풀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당첨이 돼서 뭐 그때까지는 당첨이라는 표현을 써야겠네요. 그렇게 구매했던 신발인데 뭐 정말 이쁘죠? 솔직히 신발이 너무 이쁘게 나왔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블루프린트 이 제품을 저희 직원들이랑 이제 제가 다 부탁을 해서 그 5명이서 이제 같이 도전을 했습니다. 도전했는데 정말 다 떨어졌는데 옆에 있는 직원 한 분이 운 좋게 딱 돼서 이제 구할 수 있었죠. 정말 블루프린트 뭐 정말 이쁜 신발인 것 같고, 제가 다른 신발도 아직 개시를 못하고 했는데 이거부터 신었어요. 이게 너무 이뻤어서 뉴발란스 런유어웨이 그 10K 뛸 때 처음 개시를 하고, 서울레이스, 그 다음에 뭐 제마 다 이 블루프린트로 뛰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았던 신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다가 이거는 명동 나이키에서 이제 드로우를 신청을 했는데 되더라고요. 제가 진짜 당첨이 운이 진짜 완전 똥손이에요. 진짜 정말 당첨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예전에 한번 그런 행사 같은 게 있었는데 250명 참석했던 행사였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한 200명 이상이 선물을 다 받았어요. 이제 <laughs> 경품으로 다 받았는데 거기서도 못 받을 정도로 저는 약간 이런 운에는 정말 타고나지 못한 사람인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 일렉트릭이죠? 일렉트릭 이 모델이 당첨이 돼서 너무 놀랐는데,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근데 좋아해 주시는 분들 좀 많고 이렇게 해서 그런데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었다. 하지만 드로우가 된 거니 네, 뭐 감사하게 한번 구매를 해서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로수길에 레이스먼트가 생기면서 그때 이제 나이키에서도 물량을 좀 풀기도 하고 레이스먼트에서도 풀기도 했어요. 그래서 물량을 정말 꽤 많이 풀었는지 점심 먹고 한번 쓱 갔다 왔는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도 굉장히 이쁘죠. 조스바 컬러라고, 하이퍼 핑크인가? 아무튼 정식 명칭은 그런데 이게 가장 최근에 구매를 한, 이것도 진짜 애증의 알파플라이예요. 이제 솔직히 신발이 여러분 이 알파플라이가 정가가 원래 32만 9천원이었어요. 32만 9천원이었는데 이 일렉트릭 버전도 뭐 약간 조금 뭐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10,000원 더 받았거든요. 33만 9천원? 그랬는데 얘는 솔직히 뭐가 바뀌었겠습니까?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37만 9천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은데 알파플라이 블랙 컬러는 또 못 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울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알파플라이가 5쪽이나 됐네요. 그래서 이거를 뭐 저도 엄청 막 소유욕이 이렇게 보면 있어 보이기는 하겠지만 제가 소유욕이 엄청 많고 그런 건 아니어서 뭐 아마 다 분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생각에서는 이거는 어차피 제가 신었던 거니까 이 제품이랑 뭐 이거? 이게 저는 이 컬러가 워낙 너무 갖고 싶었고 너무 이뻤던 컬러였기 때문에 뭐 지금 봐도 굉장히 이쁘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근본 컬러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 하나를 남겨두고는 아마 다 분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뭐 제가 구독자가 많고 이렇게 했으면은 이벤트도 한번 해보고 <laughs> 싶긴 한데 지금은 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
저는 약간 좀 특이하게 여러 종류의 신발을 갖고 있다기보다 같은 신발 하나에 꽂혀서 그것만 좀 여러 개 모았던 그런 케이스인 것 같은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뭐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 4, 뭐 3 이런 것들도 한번 좀 그때 매장 가서 신어봤더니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컬러 라인업을 봤더니 그 노란색의 곤색 있는 그게 너무 제 취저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거는 아마 꼭 구매를 하고 싶어요. 이게 지금 저도 이 다음에 뭐 제가 이제 뭐 옷이라던가 이런 뭐 장비도 한번 하겠지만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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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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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다스 이렇게 좀 맞춰 입어야 되는 그런 <laughs> 성격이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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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다스 뭐 이런 거는 용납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예전에 그 메타스피드 스카이도 구매를 한번 했었었는데 그거 너무 이뻤던 신발이죠. 그래서 이뻐서 이제 보관을 하고 있다가 그때 딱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옷이 대부분 나이키예요. 그래서 나이키 옷에다가 딱 아식스 신발을 약간 신기가 너무 좀 그래서 뭐 다른 분께 이제 보내드렸죠. 근데 지금 보면 대회 때는 좀 이제 좀 맞춰서 입고 싶긴 하고, 뭐 이런 연습 같은 거 할 때는 요즘에도 보면 슈퍼블라스트 2 신고 항상 러닝을 하고 하니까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좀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긴 합니다. <laughs> 네. 지금 고려하고 있는 거는 그 아디다스 노란색 컬러 그 제품이랑 지금 메타스피드 스카이 민트 컬러 너무 이뻐서 그 컬러 이 정도를 해서 각 이제 브랜드별로 하나씩만 있으면은 뭐 솔직히 이것도 too much죠. 그래서 그 정도로 갖고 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생각이 드는 게 레이싱화가 당연히 많으면 좋겠지만 이 대회를 뭐 그렇게 엄청 많이 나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약간 대회용으로 신는 것 같거든요, 레이싱화를. 뭐 당연히 그 연습 때도 좀 신긴 하겠지만 뭔가 아까워서 못 신고 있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좀 연습용 신발을 여러 개 사는 게 도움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러닝화에 돈을 안 쓰진 않았네요. 네, 저도 지금 오늘 이런 시간을 하면서 이제 있던 러닝화 한번 다 꺼내서 한번 봤거든요. 봤는데 많네요. <laughs> 많아서 네, 다 정리를 하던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썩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 이제 지금 비용이 벌써 계산을 지금 안 해봤지만 뭐 네, 이 정도가 들었네요. 이거 저 아버지도 보시고 계실 텐데 큰일 났습니다. 네, 다 팔 겁니다, 아버지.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1년 반 정도 됐는데 1년 반 동안 아직도 런린이죠. 런린이가 이제 1년 반 동안 신발을 얼마나 사 모았나. 이게 제가 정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약한 편이에요.
네, 정말 3개월 만에 신발 막 열 몇 쪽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많이 봐왔고. 근데 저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오, 그러셨어요?
막상 신어보면 다 좋은 신발인 건 맞고, 그리고 솔직히 제 실력에 지금 막 뭐 신발이 엄청 도움을 주는 것도 아니겠지만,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안 좋은 신발을 신었다고 제가 못 뛰고 좋은 신발을 신었다고 뛰려나? 네. <laughs> 네, 뭐 조금의 도움은 되겠지만 솔직히 그런 느낌보다는 일단은 플라시보 효과가 좀 일단은 굉장히 큰 것 같고, 근데 뭐 신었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들고 발이 편한 거는 분명히 사실이니까요. 제가 정말 다양한 신발을 정말 많이 신어보고 그러진 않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은 제가 신었던 것 중에서는 정말 슈퍼블라스트 2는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알파플라이도 뭐 제 기준에 좋은 것 같아요. 제 기준에 정말 좋은 것 같아서, 저처럼 레이싱화 하나 좀 괜찮은 거 구매를 해 두시고, 그 다음에 뭐 연습용으로 이런 슈퍼 트레이너 신발 뭐 그런 거 하나 구매해 두시면 러닝 생활하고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뭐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거에서 일단 이렇게 보여드리고, 러닝은 돈 안 든다는데 얼마나 썼나 이런 걸 해보고 있겠지만, 앞으로는 이제 좀 다양한 브랜드들도 이렇게 한 번씩 경험을 해보면서 좀 좋은 제품 추천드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제 준비되어 있는 것들은 보면 이제 옷이 있을 거고요. 러닝복, 뭐 쇼츠, 싱글렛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장비 이런 것도 이제 샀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보면서 이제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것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굳이 안 사셔도 될 것 같은 느낌, 뭐 이 정도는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에 다시 좋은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